네, 안녕하세요. 컴샵입니다. 네, 오늘도 네, 수리 들어왔는데 요거는 이제 일전에 어, 수리가 들어왔던 건데 다시 들어왔습니다. 에이, 요거 영상 찍을 때도 제가 이제 똑같이, 그 영상 찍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실질적으로 테스트할 때는, 예, 아, 먼저, 먼저 다시 입고 한 거에 대해서 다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손님에게. 네, 죄송합니다. 제대로, 제대로 점검을 못해서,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네. 이게 근데 실제로 이제 저희가, 제가 그때 이제 이거 파워를 교체해 드렸거든요. 파워를 교체해 드렸는데, 그래도 뭐 집에서, 그러니까 우리 매장에서는 한 대략 한 두 시간 정도 테스트를 했는데 이상이 없었어요. 어, 이상이 없었는데, 어, 요 손님이 가져가서 한 일주일 동안, 일주일인가? 어, 일주일인가? 며칠 정, 며칠 동안 이제 사용을 했는데, 그래도 문제가 계속 발생이 한다고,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번에는 그, 아, 제 카드를 띄워드릴게요. 이 영상. 예, 카드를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요거는 그래서 이제 파워는 일단 이 컴퓨터는, 어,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저희한테 구매하신 건 아니고 중고나라인가 당근인가 뭐 거기서 구매하신 컴퓨터인데, 어, 간헐적으로 뭐 꺼지고 재부팅되고 멈추고 약간 이런 증상이 있는 컴퓨터인데, 요건 그래서 이제 저희 쪽으로 입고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점검해 보니까 파워 쪽이 아무래도 불량인 것 같아서 파워를 교체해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아서 다시 입고가 된 컴퓨터입니다. 그래서 요번에는 어떻게 했냐. 자, 그래서 아무튼, 예, 전화가 와서 흐름이 좀 끊겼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받았습니다. 씨에스 이노베이션 칭찬해. 오늘은 뭐 씨에스 이노베이션 칭찬한다 뭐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. 어, 아, 요즘에 씨에스 이노베이션 욕하면 안 돼. 너무 좋아. 어, 저는 백이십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에이에스 정말 잘해주십니다. 씨에스 이노베이션 짱이에요. 네. 요게 이제 왜 제가 칭찬을 하냐면, 물론 이제 잘해줘서도 그렇지만 옛날에 비해서 전화도 이제 자주 주시고, 그러니까 자주 준다라기보다는 확인 전화를 자주 줍니다. 뭐 입고하면 입고됐다 카톡 오고, 그리고 전화도 줍니다. 입고됐다, 무사히 입고됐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전화도 주고, 요것도 이제 요 손님 거는 원래 비 사오공 박격포였어요. 씨에스 이노베이션, 씨에스 이노베이션이 그리고 요런 이렇게 박스 포장도 잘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포장이 돼서 옵니다. 어, 요런 식으로 뽁뽁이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, 이거 비싸요. <laughs> 이거 단가가 비싸거든. 어. 근데 아무튼 뭘 줬냐, 이거는 그래서 저는 계속 재활용합니다. 보드 고장날 때마다 똑같이 이렇게 해서 씨에스 이노베이션이나 다른 업체에다가 보내요. 그럼 또 그대로 주니까 이거를 계속 재활용해서 보내줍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, 이 손님이 원래는 비 사오공 박격포를 가지고 있었는데, 요게 이제 씨에스 이노베이션에서는 이제 재고가 없어가지고, 어, 비 오오공으로 바꿔왔어요. 어, 비 오오공 박격포, 어, 비 오오공 박격포로, 예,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와. 솔직히 말해서 이 손님은 그러면 돈 버신 거예요. 어. 그래서 요거는 제가, 아, 돈 벌었다 손님 진짜. 아우, 야. 그래서 요거를 제가 조립해가지고 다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할게요. 자, 요렇게 해서 조립은, 재조립은 완료가 됐어요. 예, 재조립은 완료가 됐고, 한 삼 종에서 사 종 테스트해서 총 두 시간. 제가 이것 때문에 타이머도 샀습니다. 예, 타이머도 샀고, 일단은 첫 번째로 리얼벤치, 예, 컴퓨터 테스트 프로그램 중에 제가 리얼벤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한 십 분짜리니까 먼저 십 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아, 리얼벤치가 아니라 시네벤치. 어, 시네벤치 요거 먼저 돌려보고요. 온도도 한번, 어, 온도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. 온도는 뭐 괜찮을 것 같고, 이게 삼천삼백 엑스에, 이게 삼천삼백 엑스의 그래픽카드가 알엑스 육육공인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어, 잠깐만요. 요거 십 분 정도 결과, 이게 결과만 보여드릴게요. 결, 결과만. 온도는, 예, 결과만 보여, 이거 리어, 일단 시네벤치 십 분 돌리고요. 자, 결과만 알려드릴게요. 네, 타이머 해놨어요. 타이머. 타이머 해놨고, 지금 육 분 정도 남았으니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꺼지진 않고 있어요. 자, 네, 지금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시네벤치를 돌렸을 때는 온도가 한 칠십삼 도 정도, 예, 평균이, 맥시멈이 칠십삼 도고, 어, 평균이 칠십일 도 정도 나오고요. 예, 다 완료가 됐고, 예, 문제가 없습니다. 시네벤치는 이렇게 통과하고요. 네, 그리고 자, 테스트 요번엔 뭘 해볼까? 아, 프라임 한번 돌, 아, 요거 한번 돌려보자. 그리고 요번에 이제 그래픽카드 관련된 엠에스아이 요거, 아, 요거 한 1시간 정도 돌려볼게요. 한 세 시간 정도 하겠습니다. 예, 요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실질적으로는 뭐 끝나는 거예요. 예, 뭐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. 예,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서, 자, 어, 테스트를 요걸로 한 시간 정도, 예, 타이머 맞춰서 요거를 한 시간 정도, 어, 요게 이제 한 시간이거든요. 예, 올리면 그때, 음, 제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돌려볼게요. 요거. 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요렇게 해서, 예, 요것도 대략 한 시간, 예, 시간 딱 맞네. 한 시간 정도, 예, 엠에스아이 콤부스터 요것도 프로그램 돌렸는데 멈추질 않았어요. 예, 문제가 없다라는 그러한 얘기죠. 예, 한 칠십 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리얼벤치도 한번, 예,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얼벤치도 한번 요거만 돌릴게요. 리얼벤치까지만 돌리, 돌리고 한 시간 정도, 어, 리얼벤치를 한 시간 정도만 돌리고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리얼벤치. 자, 요것도 한 시간, 한 시간 맞추고, 네, 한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요것도, 예, 리얼벤치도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좀 급하게 좀 마무리 할게요. 다 됐습니다. 어, 뭐 온도나 이런 거는 잘 잡혀 있고 대략적으로, 예, 문제 없었어요. 지금까지 뭐 다운되거나 그런 건 없었으니까 일단은 또 문제 없겠죠? 예, 실사용 해봐야 되지만 제가 이거를 실사용할 수가 없으니까, 예, 일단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가 있으면 또 그 다음에는 뭘 바꿔야 될까요? 예, 파워 바꿨고, 어, 이 케이블을 빼가지고 그냥 빼버릴까? 이 케이블 불량일 수도 있긴 한데, 그죠? 예, 케이블 불량일 수도 있고, 에스에스디가 글쎄요, 아, 모르겠네요. 컴퓨터 이해의 문제가 아닐까, 음, 싶기는 한데, 일단은 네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